예, 안녕하세요. B1입니다. 돗칸배틀 글판 시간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뽑았거든요. 뭐 영상 2개 올렸었죠. 1000개 써봤는데 안 나왔습니다만 영상 끝나고요. 3연차 만에 나와줬습니다. 150개 만에. 그래서 총 1150개 만에 드디어 우리 미래 오반이 뽑았고 안 써볼 수가 없습니다. 역시 사제 인연 카테고리 리더다운 리더가 나왔거든요. 또는 혼혈 사이언에게도 이제 버프를 주기 때문에 이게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어택도 170% 올려주니까 HP랑 좋은 것 같고, 자, 한 턴 동안 디펜스 대포상 초저대 데미지, 뭐 공방 올라가고 데미지 감소도 있고 서포트 능력까지 있거든요. 변신 조건도 까다롭지가 않습니다. 네 번째 턴 이후 HP 58%, 뭐 트랭크스 포함되어 있어야 된다 등등등 되면은, 자, 일러도 멋있어졌고요. 어택 상승 이게 무한대로 올라가거든요. 정말 좋습니다. 나쁘지 않고 데미지 경감 붙어있고, 뭐 사제 인형 카테고리 숫자에 따라서 또 버프 걸리고, 인조인간 카테고리 저기 있으면 반드시 필살기 추가 발동. 좋거든요. 기잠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 친구는 영상에서 뽑았죠? 좌상 우하는 아닙니다만 우하만 뚫려 있습니다만 이 친구들 일단은 뭐 사제 인형 카테고리 버프 주긴 합니다. 120%지만. 자, 한 턴 동안 공방 대폭 상승 초특대 데미지니까 필살기 날린 다음에 맞는 건 좀 덜 아플 거예요. 공방 올라가는 게 있고요. 역시나 이 손오반 미래와 주기잘 맞죠? 있으면 추가로 버프를 받고, 뭐 인조인간 적이 있으면 추가로 또 버프를 받고, 셀이 포함된 적이 있으면 또 추가로 버프를 받고 하기 때문에 역시나 뭐 안 써볼 수가 없습니다. 이런 덱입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자, 한 가지 변화를 준 게 아까 서두에 말씀드린 대로 혼혈 사이어인 카테고리도 버프를 주기 때문에 이 친구 한 넣어봤습니다. 정말 강력해 보이지 않습니까? 세 방향 뚫려 있는데 이 친구는 사제 인연은 안 들어갑니다만은 당연히 혼혈 사이어인 들어가고요. 자, 그 다음에 뭐 이 친구라든지 기술 트랭이, 그 다음에 억반이 다 뭐 사제 인연이라든지 혼혈 사이어인 다 들어가거든요. 이 친구는 사제 인연밖에 안 들어갑니다. 그냥 죄다 혼혈 사이어인 쓰기엔 좀 뭐 해가지고 또 우리 가드가 있는 우리 베지터 사제 인연 들어가기 때문에 역시나 이 드래곤볼 히스토리에 인조인간편 있지 않습니까? 이거 안 해볼 수가 없기 때문에 한번 도전해보도록 할게요. 자, 49만 HP 좋고요. 너무 기대가 되는 게 기술 트랭이나 억반이나 여러분 아시다시피 워낙 단단하지 않습니까? 정말 개사기 덱 같아요. 거기다 가드 가능한 베지터 아까 보신 대로 데려왔고요. 그렇다고 또 이 지금 앞에 보이는 기술 트랭이가 방어력이 약한 것도 아니에요. 어마무시하거든요. 기대가 됩니다. 자, 지금 다행히 그 뭡니까, 기탄계가 아닌 친구들 나와줬는데 오반이나 트랭이는 붙여놓고 다니고 싶으니까 이렇게 한번 가볼까요? 가봅시다. 그 다음에 이거를 오반이를 줘도 괜찮긴 한데 그 억반이 이렇게 가고 그냥 필살기 날리지 말까요? 억반이? 억반이는 그 초극대가 기탄계가 아니니까. 자, 일단은 118 달았고, 이게 필살기 날리면 아까 보신 대로 공방이 올라가니까 대폭이었나요? 대폭 올라가니까 이게 날리고 난 다음에 맞는 거는 좀 덜 아프다 이런 건데 변신 좋고요. 그 다음에 137만인데 지금은 디펜스가 올라갑니다만은 변신하고 나서는 또 어떻게 무한대로 올라가니까요. 좋습니다. 평타가 처리 좋고요.
든든합니다. 보기만 해도 단단하고 너무 안심이 들어요. 자, 드디어 나왔습니다. <laughs> 억반이도 억반인데 이거 오바니핸드 5000 이게 장난 아니거든요. 다만 기탄계이기 때문에 일단은 평타만 날려야 될 것 같고, 베지터도 기탄계거든요. 이렇게 가보자. 제 거 기잠이고 친구 것도 기잠입니다. 게스트 나온 거. 이렇게 한번 가보겠습니다. 오바니는 기탄계가 아니죠? 그러면 필살기 못 날리나? 이렇게 가도 못 날리나요? 1, 2, 3, 1, 2, 3 안 되나요? 그러면 이렇게 가서 가보자. 이렇게 하면 되나요? 그래도 안 되나요? 이런. 가보자 그냥. 자, 그 다음에 베지터는 날리면 안 되고 20%만 지나면 간당간당 하니까요. 나쁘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연고 날아가면 안 되는데. 아, 오, 오케이, 다행이네요. 필살기 날아가면 안 됩니다. 오케이, 다행이다. 오반이 필살기 못 날리는 건 좀 뼈아픈데 괜찮습니다. 오케이, 자, 바로 벌써 트랭이 변신. 아무것도 안 했는데 변신. 자, 이제부터 디펜스랑 공방 같이 올라갔었네요. 굉장히 잘 올라가지 않습니까? 벌써 84,000인데 이 친구 벌써 11만 디펜스고요. 보면은 자, 공방 상수 무한대로 올라가고, 뭐 강화는 시켜줘도 되고 안 시켜줘도 될 것 같아요. 뭐 장단점이 있는 것 같고, 이거 3명 다 지금 기탄계가 아니죠. 갤리포가 기탄계 아닌 게 좀 신기하네. 아무튼 가보겠습니다. 갤리포는 기탄계 아닌가요 원래? 자, 또 오반이랑 트랭이 미래 트랭이랑 또 이게 낫죠. 아무래도 같이 나온 친구들끼리 뭐 비슷하긴 한데, 자, 가보자. 아까 트랭이가 확정 회심이었나요? 인증가 카테고리 저기 있으면 기력 플러스 6에다가 반드시 회심 발동이니까 확정 회심입니다. 지금 거기다 오반이 미래가 포함이 되어 있기 때문에 기력과 추가 공마 70% 버프 걸려 있고요. 셀이 아니기 때문에 적분이 마지막 거는 발동 안 되고 있습니다만, 어차피 셀 이거 나오니까요. 가다 보면 이거 드래곤볼 히스토리 한번 가보겠습니다. 140만원 정도 떴죠? 기잠입니다 여러분. 그리고 이게 변신하고 난 다음에 무한대로 올라가기 때문에 어마무시하다는 거고, 다음 또 등장할 때 바로 변신할 것 같은데 보도록 하죠. 그 전에 처리할 수 있나요 이거? 158만. 야, 정말 당연한 얘기 합니다만은 다들 무지개 후보들인데 아직 못 만들어주고 있고, 회심 떴고요. 아까 확정 회심이었죠? 이 친구도 기잠입니다. 갤리포인데 지금 칼을 좀 들고 있어가지고 <laughs> 그런지 기탄계 판정을 안 받는 걸로 반다이가 한 것 같은데 신기하네. 자, 갑니다! 뭐 그렇게 엄청 특출날 뭐 연출은 아니지만, 아우, 정말 저 결의에 찬 얼굴 있지 않습니까? 너무 좀 마음에 들어요. 이제 더 이상 물러날 곳이 없는 저 결의에 찬 모습 간지가 납니다. 억반이랑 같이 나와줬고, 억반이랑 잘 맞죠? 뭐 황금전사, 초사연, 초격전 등등등 다 있기 때문에 좋습니다. 억반이보다 일단 오반이 보면 16만 어택이 어느 정도까지 올라가는지 보고 싶고, 디펜스가 낮아 보입니다만은 데미지 경감 있어요. 58% 좋고요. 사제 인형 카테고리 한 명당 공방이랑 기력 올라가는데 지금 이 친구는 그게 아니니까요. 두 명밖에 없으니까 이 턴에 60%가 올라가 있는 것이 되겠네요. 보니까. 그 다음에 또 뭐 있습니까? 인종형 카테고리 저기 있으면 반드시 필살기 추가 발동. 지금 보신 대로 지금 48% 친구권인가요 이거? 친구권인데 48%가 열려 있는데 당연히 연공 안 뚫려 있죠. 지능이니까. 다만 이게 발동이 된다는 것이죠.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서 어택이 또 상승이 두 번 걸리는 거니까 이거 어택 상승. 그야말로 어택이 빵빵하게 올라간다는 것이거든요. 그리고 이 억반이는 디펜스가 빵빵하게 올라가고, 이 오바니 and 트랙 그 오천이 오바니 and 오천이 같은 경우는 뭐 공방할 거 없이 빵빵하니까 원래부터 좋습니다. 58,000. 자, 데미지 경감한 거 좋았고요. 160만 도 있거든요. 이게 뭐 200만 넘게 올라갈 겁니다. 하다 보면. 이걸로 끝내주마. 연출도 괜찮은 것 같아요. 나쁘지 않습니다. 자, 확정 영공 비싸게 나왔고 170만 돌파했고요. 아, 너무 보기 좋아요 정말. 다만 역시나 뭐 코멘트를 봐도 그렇고 여러분의 제 억반이 참고로 자성화 돌렸고요. 여러분 코멘트를 보니까 1판에 5주년이 워낙 핫하기 때문에 뭐 글판도 5주년이 오지 않겠습니까? 7월 7일인가 7월 8일로 기억하는데 뭐 그게 올 거니까 아마도 거기다가 1판이랑 같은 게 나올 거니까 벌써부터 버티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근데 그 사이에 근데 좋은 거 많이 나올 텐데. 근력의 쿠라도 그렇고 전서강림 해가지고 또 에랄도 그렇고, 그리고 어쩌면은 또 글판에 새로운 캐릭터 먼저 나올 수도 있어요, 1판보다. 자, 여러분들 과연 얼마나 버티시고 버티실지 궁금합니다. 자, 이렇게 가보고요. 자, 56,000인데 나쁘지 않고요. 지금 같은 경우는 3명 다 사제 인형 카테고리에 들어가니까 아까보다 디펜스가 좀 더 올라가 있는 걸로 보입니다. 그렇죠. 공방이 60%, 90% 올라가겠구나. 데미지 경감까지 할 테고 가자. 베지터가 지금 아무 일도 못 해주고 있는데 가보겠습니다. 오반한테 비싸게 날리게 한 다음에 어택 한번 올려놓고 다음 스테이지 넘어가도록 하죠. 187만. 좋습니다. 그 새로 나온 트랭이 곁다리 SSR 트랭이 같은 경우는 우화가 뚫려 있는데 앞으로 가다 보면 적군의 셀이 등장할 거니까요. 또 그때는 또 어떻게 반응을 보이는지 굉장히 궁금합니다. 자, 정말 든든해요. 너무 든든해요. 트랭이 변신할 수 있는데 뭐 굳이 안 해도 될 것 같다고 말씀드렸고, 이렇게 가볼까요? 가자.
이 트랭이도 지금 계속 올라오는데 93,000 디펜스인데 어택도 올라가고 있고요. 어마무시합니다 진짜. 저 맨 처음에 트랭이 나왔을 때 써봤을 때 느낌이 아 진짜 억반이 같다 이런 느낌 많이 들었거든요. 1판 같은 경우는 제가 억세도 있지만 억반이가 없고 기술 트랭이도 없었어요. 지금 억반이는 제가 이제 코인으로 바꿨기 때문에 1판에서 있습니다만 아무튼 그래서 이 트랭이 나왔을 때 제가 글판에서 처음 써봤는데 정말 좋아요. 억반이를 연상시킵니다. 아무리 봐도 단단합니다. 물론 억반이가 좀 더 좋습니다만 보면 그게 못지않은 능력이거든요. 야, 200만 돌파. 사실은 이 오반이 보신 대로 어떻게 올라가는 필살기이기 때문에 세 번째 놔두는 것보다는 첫 번째랑 두 번째 놔두는 게 좋긴 한데 뭐 아무튼 한번 옮겨봤습니다. 자리로 옮겨볼게요. 자, 16호 나왔고, 자 거기에다 곁다리로 껴있는 이 친구 오반의 노천이, 이게 왜 좋겠습니까? 바로 이 오반이 오늘의 주인공이 혼혈 사이언에도 버프를 주니까 좋은 거예요. 정말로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진짜. 자, 지금 어택 27만 나왔고 디펜스 47,000입니다만 경감 할 테고요. 가자. 자, 이 가운데 트랙에 역시나 셀이 나올 때 또 기대가 되고 가자. 177만. 역시나 공방 30%가 지금 하나 덜 걸려있죠? 오반의 노천이가 사제 인연 안 들어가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꾸리는 것도 방법입니다만은 그냥 아싸리 사제 인연 덱으로 다 꾸리던가 그렇게 하는 것도 방법입니다. 아니면 아예 그냥 혼혈 사이어인으로만 꾸리던가. 다만 이제 혼혈 사이어인 지금 이 마지막 공격하는 오바니 and 오천이처럼 사제 인연에 안 들어가는데 혼혈 사이어인 들어가는 친구만 넣어놓으면은 오늘의 주인공이 지능 오바니가 버프가 다 안 걸릴 거기 때문에 그건 좀 아쉽긴 해요. 다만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그게 이 게임 좋은 점 아니겠어요? 자신이 좋아하는 캐릭터들 덱을 짜가지고 놀아보는 거. 야, 어마무시한 공격력인데 세 방향 뚫렸기 때문에 더 무섭고 회심 뜰 수 있는데 안 떠주네요. 자, 베지터가 드디어 나와줬는데 한번 놀아볼까요? 베지터로? 베지터로 셉니다. 15만 어택에 6만 7천 디펜스고 이 친구도 어택이 대포 상승 이것도 무한대로 올라가거든요. 볼만한데 아직까지 많이 못 날려줬고 높은 확률로 모든 공격 가드입니다. 그 다음에 있는 그 극장판 보스는 발동 안 되고 있겠죠? 오랜만에 이 베지터 한번 때려볼까요? 대포 상승이 있으니까. 그러니까 지금 다시 보니까는 무한대로 올라가는 뭐 공격력이라든지 방어력 그런 친구들이 굉장히 많은 걸 아실 수 있습니다. 지금 가드가 안 됐네요. 그래서 더더욱 단단하고 안정감이 드는 이 덱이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볼 때마다. 그리고 제가 개인적으로도 오바니를 좋아하기 때문에 미래 캐릭터도 좋아하기 때문에 안 뽑아볼 수 없었고요. 벌써 한 20만 올라간 것 같죠? 어때? 아까 100만이었는데 120만까지 올라갔고 무지개니까 지금 좋습니다.
야, 억반이는 그냥 뭐 제가 어제 뭐 영상 올렸습니다만은 현존 최강 덱은 에네르기파 덱이 맞는 것 같아요. 에네르기파. 야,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다만 이것도 그에 못지않게 나쁘지 않아요. 트랭이랑 오반이랑 같이 들어간다는 측면에서 그 기술의 트랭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 측면에서 좋은데, 자, 이제 셀이 나왔는데 셀이 포함된 적, 셀 주니어 등 제외인데 셀이기 1차 형태이긴 합니다만 이게 지금 발동이 되고 있는 거겠죠? 그럼 어택이 지금 24만까지 올라갔습니다. 거기다가 계속해서 인정과 카테고리 적이기 때문에 반드시 회심을 뚫 테고, 지금 우화가 뚫려있기 때문에 두 번 연속 필살기 날아갈 가능성도 있고요. 일단 제 오반이부터 가보겠습니다. 독가모다 또 있네요. 가자. 단단합니다. 데미지 경감이 좋아요. 58% 경감이면 꽤 하는 거거든요. 좋은 것 같습니다. 스파킹! 가자. 좋습니다. 오바니가 처리 못하더라도 가운데 트랭이가 확정 회심이 뜰 거기 때문에 굉장히 기분이 좋고요. 지금 거기다 어택이 지금 더 올라가 있는 상태라서 좋습니다. 야, 230만까지 올라가고 있고요. 트랭이는 확정 핵심이 기다리고 있고요. 어마무시한 배치입니다. 지금 자리가 좋아요. 179만. 야, 역시 아까보다 더 나오죠? 공격력이? 히트도 어택. 회심. 아, 영공은 안 떴습니다만 제 친구도 어차피 영공 날라갈 거 알고 있죠? 야, 처리해버리겠네. 220만 돌파. 아까 초반에 맨 처음 필살기 날리기 시작했을 때가 뭐 한 100 몇십만이었습니까? 150만이었나? 70만이었나? 벌써 한 50만 정도 올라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어마무시해요. 가자. 한 두세 스테이지 더 남았나? 자, 2차 형태 나왔고, 셀. 자, 이것도 한번 아까 보신 대로 베지터 공격력도 한번 보고 싶으니까 30만까지 올라가 있네요. 6만 7천 디펜스. 아까 한 120만까지 나왔던 것 같아요. 보자. 그리고 이번에는 가드를 해줄지 한번 보겠습니다. 130만까지 나왔고요. 아까처럼 영공 필살기 나와도 좋을 것 같은데 그다란 시시하군. 60만. 자, 야, 또 가드가 안 됐네요. 가드가 오늘따라 안 보여. 노플 확률 맞습니까 이거? 와우, 21만 안 받고요. 476만. 야, 정말 사기입니다, 사기. 그 링크에 기력이 올라가는 링크가 없거든요, 이 친구가. 그래서 맨 처음에 좀 쓰기 어려웠는데 쓰다 보니까는 패시브 여러분 아시다시피 지가 알아서 그 기력을 올려줍니다, 공격하다 보면은. 그렇기 때문에 처음 등장했을 때는 필살기 날리기가 좀 애매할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쓰다 보면은 보시는 대로 기력 수급이 알아서 잘 되거든요. 거기다 이제 구슬 추가로 터트려주면 되는 거니까 생각보다 별 어려움이 없더라고요.
자, 트랙이 요즘에 변신할 수 있지만 뭐 할 필요 없을 것 같고, 자, 이것도 확정 회심을 한번 보고, 아, 처리해버리겠구나. 그럼 그냥 오반으로 때릴 거 그랬나요? 지금 공격력 무한대로 올라가는 거 적용 중이니까. 물론 뭐 트랭이 지금 공격 마지막에 있는 트랭이도 공방 무한대로 올라가긴 하는데 지금 타이밍 못 잡고 있네. 필살기 많이 날려야 되는데. 아, 좋습니다. 확정 회심 기분 좋아요. 그 다음 완전체인가요? 아, 왔습니다. 체력. 자, 이거는 교체금지를 당했고 좀 불안하네. 교체금 당했. 이거 오랜만에 씁시다. 한번 가자. 데미지 얼마 나올지.
おめえたちが持ってるパワーを使い切るんだ。アメアメ。
3부작, 3부작. 아우, 좋아요. 375. <laughs> 어마무시하네 진짜. 자, 그 다음에 디펜스가 오반이 글쎄요 20만 정도 남아있으면 괜찮을 것 같은데 이대로 한번 가볼까요? 아이템 안 쓰고 가자. 베지터 이번에는 그 뭐죠? 가드가 뜨기를 바라면서 뭐 안 뜨더라도 속성이 유리하니까요. 죽을 것 같지 않아요 지금 보면. 어우, 말하기 무섭게 필살기 날라왔는데 에너지 필드 이거 LR 셀 일러네. 야, 또 가드 안 떴네요. 생각보다 아팠고요. 오반이 괜찮나? 괜찮을라나? 뭐 데미지 경감하는 거 보도록 하죠 한번. 그 다음 턴에는 아이템을 써야겠는데? 어택이 조금씩 더 올라오고 있는 거 보셨고요. 이 친구도 200마가 돌파하고 있고요. 역시나 그 오반이 노천이가 나오는 턴에서는 공격력이 좀 덜 나오긴 하네. 확실히. 그게 30% 공방업이 덜 걸려 있으니까요 지금. 어마무시합니다. 좋아요. 죽는 거 아니지 이거? 아슬아슬하게 안 죽었네. 다행입니다. 자, 생각보다 저 빨간색 베지터 가치터가 지금 방어 가드를 한 번도 안 해주니까 그게 문제네. 자, 지금 24,000 남았는데 거기다가 지금 그 뭡니까? 교체 금지가 걸렸는데 이거 안 쓰고도 이길 것 같은데 아이템? <laughs> 아닙니까? 다음 턴에 아이템 써볼까요? 워낙 억바니가 지금 23만 디펜스로 강력하기 때문에 이대로 다음 턴에 쓸까 한번? 가봅시다. 트랭이도 확정 회심 뜨는 걸 저희가 알고 있으니까요. 38,000원 나오면 괜찮을 것 같은데. 그렇죠. 필살기 날라와도 몇만으로 막을 수 있을 것 같기 때문에 처리는 못했고 회복해버렸구나. 그러고 보니까. 그래도 문제 없습니다. 회심이 뜰 거니까요.
생각보다 HP 회복이 좀 덜 돼가지고 다행이네요. 좋습니다. 마지막 한 번 더 있나요? 그죠, 마지막인 것 같은데? 자, 이제 그 기셀의 그거네. 일러가 나왔고, 다행히 베지터만 교체금지 당했기 때문에 이것도 좀 기대가 되네. 원래 아이템을 쓰고 싶진 않습니다만 어쩔 수가 없다. 너무 없으니까 지금 HP가. 가자. 트랭이는 방으로 어디까지 왔습니까? 12연만밖에 못 왔네. 아직까지 지금 필살기를 많이 못 날려가지고요. 그런 것으로 보이고. 자, 베지터 이번에는 해줍니까? 베지터가 이번에는 가드 하는 것도 보고 싶은데. 잘 썼네요. 바로 날라오고. 좋습니다. 데미지 경감이 다 되고 있어요. 거의 다 그게 좋죠. 저 앞에 공격 많을 때 뭐를 해야만 뭐 데미지 경감 이런 게 아니고 그냥 무조건으로 <laughs> 데미지 경감이니까 저 앞에 공격이 있더라도 데미지 경감 해주니까요. 좋아 보입니다. 시원시원합니다. 262만까지 가네. 역시 아까 크죠? 그 차이가. 오바니앤 오천이가 있는 턴 없는 턴 차이가 크네. 제가 생각했을 때는 오바니앤 오천이 데려오는 게 더 강력해 보였는데 보면은 뭐 그렇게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제가 생각한 게 이 베지터 자리에 뭐 아직까지 글판에만 있는 갓 50인가요? 그 블루계양 50. 그 친구를 쓰던가. 드디어 가드했네. 가당 보셨고요. 그런 친구 데려오는 것도 방법인 것 같고, 오바니앤도 5천원 자리에 들어갈 친구 많습니다. 다른 그 친구 넣으면 되니까요. 그것도 생각해 봐야겠네. 자, 이거는 뭐 아이템 안 써도 되겠죠? 가봅시다. 가자. 오바니. 이거 터트리면 또 HP 야금야금 회복하니깐요. 좋습니다. 또 트랭이 여전히 회심 발동 될 때고요. 회복 40만 나쁘지 않고 재밌습니다. 역시나 그 사제 인연뿐만 아니라 혼혈사연에 되게 주는 버프도 크니 그것도 큰 것 같고, 피콜로로도 써보고 싶은데, 야, 20만원 들었네요. 피콜로로도 써보고 싶은데 글쎄요. 나온 지 얼마 안 돼 후족수 카테고리 리더 그 친구를 쓰자니 다른 나메크 성인을 데려가야 되는데 사제 인연 덱에 누가 들어갔나 모르겠습니다. 그럼 봐봐야겠네. 그러면 또 억반이나 넣어놓으면 또 간지날 것 같거든요. 아, 까비. 마지막에 회심 떴는데 영공 떴으면은 마무리하는 거였는데, 야, 마지막에는 오바니아 처리하겠다 이거네요. 지금 교체금지 걸렸습니다만 별 어려움이 없이 잘 지금 버텨주고 있기 때문에. 이거 마지막 맞죠? 아니면 웃긴 것 같은데. 가봅시다. 한 번 더 있네 설마? 회피! 이거는 그 기잠이라서 지능이니까 회피했던 것 같고, 192만. 좋습니다.
깔끔하게 처리를 했고 끝 아닌가? 끝이군요. 끝 아니면 어쩔까 했는데, 자, 끝났고 그렇게 어렵지 않았죠. 역시나 그 뭐 1판 같은 경우는 지금 브로리가 새로 나오긴 했는데 드래곤볼 히스토리 역사, 다만 글판에는 아직 인조인간과 초전사밖에 없기 때문에 오랜만에 또 인조인간 깨봤는데 좋습니다. 하나 궁금한 거는 그거네요. 지금 그 사제 인연에 나메크 성인이 피콜로 이 친구를 쓰고 싶거든요. 역시나 변신 그 퓨전 조건에 다른 나메크 성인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뭐 누구 들어가면은 써보는 것도 방법입니다만은 이 친구 이름이 같으니까 못 쓰고요. 이게 피콜로로 문제더라고요. 이름이 같으니 못 쓰니까 좀 안 보이죠. 피콜로 말고 내일 같은 경우가 들어가면 좋을 텐데 또 그건 아닌 것 같고, 그래서 좀 애매한 게 사실인 게 사실입니다. 나메크 성인이 들어가는 게 죄다 같은 이름 피콜로거든요. 피콜로가 그게 아쉬운 점이죠. 굉장히 없어 보입니다. 보니까. 그래서 좀 쓰기가 뭐하다라는 거 다시 한번 느끼면서 마지막으로 보면은 자, 정말 단단해 보입니다. 자, 이 자리에 다른 친구 넣어도 되고요. 아니 이 자리에 그 블루계양 50 글판에만 있는 그 친구도 넣어도 재밌을 것 같거든요. 사제 인연 들어가니까요. 거기다가 억바니와 기술의 트레이닝도 같이 쓸 수 있다는 점에서 굉장히 단단함을 느낄 수가 있었고, 뭐 화력 면에서도 뒤지지 않는 그런 덱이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역시나 사제 인연 플러스 혼혈 사이어인 버프 주니까요. 정말 재밌다 이런 생각이 드는 비원입니다. 시청 감사합니다. 구독, 다운, 코멘트, 알람 표시까지 공짜입니다. 많은 부탁드리고, 뽑기하신 분들 최소한의 용서로 게이트 보시기 바라고 비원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